여러분들 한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7월도 거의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참 세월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여름도 거의 이제 7월이 끝나고 8월을 앞두고 있는데, 우리가 이 더운 계절에 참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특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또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어우러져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경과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시대에 어떻게 하나님의 남은 백성으로서 바른 삶을 살아가야 될지 정언의 말씀을 말씀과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 창세기 3장 15절에 있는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이 원복음이라고 그러죠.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사단에게 하신 말씀이 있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했죠. 비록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결국 사단이 패배한 것입니다. 우리가 구속의 경륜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이 범죄하고 실패한 그곳에 주님께서 승리하셔서 이 땅을 사단의 통치가 아닌 사람들에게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모본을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이 원복음이 사단이 하늘로부터 쫓겨났다고 우리 계시록 12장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시작된 말씀이 계시록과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계시록 12장 7절에 보면 하늘에 전쟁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하늘에서 저희 있을 곳을 얻지 못하니라 그랬습니다. 하늘에서 반역함으로 이 땅에 쫓겨오게 되는데, 우리가 깊이 연구해보면 사단이 뭘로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해서 높아졌는지, 그것을 결국에 보면 하나님과 비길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율법에 흠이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와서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사람들은 율법을 지킬 수 없다고 주장하게 됐다. 아담 하와가 범죄한 그걸 토대로 해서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가 없다고 그렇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전쟁이 있었던 것은 물리적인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의 허물 있다고 주장함으로써 결국 하나님과 동등되게 비기기를 원했죠. 우리가 이사야 14장에 보면 사단이 하나님의 보좌 무별이에 자기를 보좌를 높이리라고 해서 교만한 마음을 품고 결국에는 이 땅으로 쫓겨오는데, 이 땅에서 아담과 범죄함으로 하게 말미암아서 율법을 지킬 수 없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오늘 많은 여기 이 시대에 여기 보면 이 마지막 시대 이제 17장에 보면 12장 17절에 보면 용이 여자에게 분노해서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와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그랬습니다. 과거에는 사단이 누구하고 싸웠냐면 여자하고 싸웠습니다. 여자들이 우리가 보면은 중세기에 1260년 동안 중세 암흑시대에 이 땅에 사단은 로마라는 지상 자기 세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을 했습니다. 특히 또 그 후에 종교 세력 중에 타락한 종교 세력 로마 법왕권을 통해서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여자는 성경에는 교회로 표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교회가 핍박을 받는 동안에는 신자들이 서로 연합하고 서로 사랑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편에 확고하게 서 있다. 이 초기 문집 225페이지 말씀을 씁니다. 의롭지 못한 자들은 교회 안에 들어올 수 없었다. 오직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희생할 수 있는 자들만이 그의 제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 여자들, 그런 여자가 점차적으로 핍박이 없어짐으로 세상과 짝해지게 되었습니다. 사단이 여기 초기 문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람들을 핍박하는 그 시대 때에는 그들이 믿음이 더 고상해져 가지고 오히려 사람들을 더 강하게 하고, 여기 비록 그리스도인들 고통을 당했지만 그들의 꿋꿋함과 밝은 소망이 오히려 연약한 자들을 강하게 해서 그들이 두려움 없이 고문대와 화형주에 나아갈 수 있게 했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을 죽이는 자들 앞에 그리스도와 같은 고상함을 보여주었으며 그들의 굳은 신념과 그들을 비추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진리에 확신하게 됐습니다. 오히려 핍박할수록 더 사람들이 믿음이 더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이제 어떤 정책을 쓰냐면 이 사단이 이 지상에 내려와서 사람들에게 그런 핍박의 정책을 안 쓰고 온건한 정책을 오히려 쓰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핍박하면 믿음이 더 강하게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사단은 온건한 정책을 쓰기로 작정하였다. 그는 일찍이 성경의 교리들을 더럽혀왔으며 헤아릴 수 없는 무리들을 타락시킨 관습들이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었다. 그는 증오심을 억누르면서 자기 부하들에게 성도들에게 혹독한 핍박을 가하지 않도록 타이르고 그 대신 교회로 하여금 구원에 베푸는 믿음 대신에 온갖 종류의 관습의 의미들을 이끌었다. 그가 교회로 하여금 세상의 영화와 부귀를 받아들이게 해서 교회가 유리한 입장에 놓인 것처럼 보이게 했으나 실은 점점 하나님의 은총을 잃어버리기 시작했다. 세상의 친구들과 연락을 사랑하는 자들을 막아주는 한결같은 진리를 선포하는 일을 멀리함으로 인하여 교회는 점차 능력을 상실해 갔다 그랬습니다. 과거에 이 여자, 사단이 여자와의 싸움을 한 것은 그 핍박에서도 신실하게 믿음을 지켜나가고 하나님 말씀의 진리에 굳게 섰을 때는 사단이 여자와의 투쟁을 했지만은 이 여자와 교회가 점차적으로 세상과 짝하고 사단이 주는 정책에 휩쓸려서 점차적으로 세상을 닮아가는, 세상과 연합하는 그 일을 함으로 인해서 교회는 점차적으로 능력을 상실해 갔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이제 여자와 투쟁하지 않고, 여기 요한계시록 12장 17절 보는 것처럼 여자에게 분노해서 돌아가서 이제는 여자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여자의 남은 자손과 이제 싸우는 것입니다. 여기 초기 문제에 보면 오늘날 교회는 핍박의 불길이 타오른 때에 있었던 구별된 특별한 무리들로 구성되어 있지 않다. 어찌하여 금이 빛을 잃었는가? 어찌하여 가장 순수한 금이 변질되었는가?
교회가 항상 교회 특유의 거룩한 상태를 유지하여 왔더라면 제자들에게 주어졌던 성령의 능력이 아직도 계속되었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마귀가 책망을 받고 쫓겨날 것이며 교회는 큰 능력으로 교회의 원수들을 두려워 떨게 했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사단은 교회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타락하게 되고 세속화되어서 이제는 점점 세상을 닮아가는 그러한 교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교회를 사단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가 싸웠냐면 여자의 남은 자손과 싸웁니다. 그 남은 자손의 증거가 뭡니까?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십계명에 변질되지 않은 그대로 십계명을 다 지키는 겁니다. 안식일이 변경됐다는 성경의 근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교회들은 주일을 지키고 있죠. 캐톨릭 교회가 교회 권위로 안식일은 토요일을 일요일로 변경한 그것을 일반 개신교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자기들은 부활을 한 날이라 생각해서 주일을 지키지만은 성경에는 안식일이 변경됐다는 근거가 없습니다. 그 변경되지 않은 순수한 십계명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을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그랬습니다. 이 예수의 증거는 계시록 19장 10절에 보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거는 우리말로 하면 예언의 신, 하나님의 증거의 말씀을 가진 교회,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 이제는 이 마지막 전투를 하는 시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남은 교회라고 하는 교회는 앞으로 큰 시련의 때가 있을 겁니다. 우리가 에스더를 보면 에스더를 쭉 연구해 보면 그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당하는 것이 그 당시에만 문제가 아니라 마지막 시대에 가면 이 시련이 다시 있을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 이 에스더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런 시련의 경험은 그 시대만의 독특한 일이 아니었다. 세상 끝날까지 여러 시대를 내다본 계시자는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에 섰더라고 선포했다. 오늘날 세상에 살고 있는 어떤 이들은 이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볼 것이다. 과거 여러 시대를 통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참 교회를 박해한 동일한 정신이 장래에도 하나님께 똑같이 그들의 충성을 유지하는 사람들에 대해 똑같은 행동을 취하고자 할 것이다. 지금도 이 마지막 대투쟁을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랬어요. 에스더 시대에 하나님 백성들을 죽이기 위한 하만이 하나님 백성들을 죽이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동일한 그 시련이 임박해 있을 것을 우리가 경험적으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역사는 항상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에게, 여자의 남은 자손들의 그 시련이 우리가 앞으로 임박해 있는데 그 시련을 우리가 어떻게 통과할 것인가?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하나님 백성들은 승리하기가 힘듭니다. 여기 주기문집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고 또 하나님을 시인하고 인정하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에게 현대 진리를 믿는다고 공언하면서도 그것과 일치하는 생활을 살지 않는 사람들을 보여주셨다. 경건에 대한 그들의 표준은 너무 낮아서 성경의 거룩함과는 너무나 거리 멀다. 어떤 이들은 쓸모없고 합당치 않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으며 다른 이들은 자만의 길로 들어서고 있었다. 우리는 자신을 기쁘게 하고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 같이 살아서는 안 되며 세상 연락을 즐기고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교제하기를 좋아해서는 안 된다. 오직 우리는 영광 중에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해야 된다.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은 장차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기를 원한다면 현세에서 그분의 고난에 동참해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일할 시간은 매우 짧다. 흩어지고 찢긴 예수님의 양떼를 구원하기 위하여 희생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것은 아무것도 없다. 고난과 시련의 어두운 밤이 올 것인데 그때는 아무도 하나님을 위하여 일할 수 없다는 날이 오는데 우리가 이 인치는 시기, 이 시기가 굉장히 짧다 그랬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말씀으로 굳게 서지 않으면 우리에게 임박한 이 시련, 특히 재림신앙에서는 현대 진리가 뭡니까? 현대 마지막 시대에 우리에게 현대 진리는 세 천사의 기별, 계시록 14장에 있는 첫째 천사와 둘째 천사와 셋째 천사의 기별이 계속 지금 외쳐지고 있죠. 외쳐지고 있지만 앞으로 큰 외침이 올 것입니다. 일요일 혁명이 내리면서 그 이후에 큰 더즈비 성령을 통해서 큰 외침이 이루어지겠지만은, 그러나 지금에서도 큰 외침은 선지자는 시작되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신자들이 과거에 1844년부터 재림운동이 일어났을 때에 첫째 천사와 둘째 천사와 셋째 천사 기별 증거될 적에 거기에 대한 경험들이 지금 없습니다. 거기에 대한 첫째 천사의 기별이 증거될 때, 윌리엄 밀러가 미국에서 재림운동을 시작할 때 그때에 그 성도들이 어떤 경험을 한 것을 우리가 좀 역사적으로 좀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들은 첫째 천사의 기별이 증거될 적에, 우리 첫째 천사의 기별이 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시록 14장 6절에 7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계시록 14장 6절입니다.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이 천사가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 모든 민족에게 증거될 하나님의 마지막 경고의 기별이면서 자비의 기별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거하는 모든 사람 들어야 될 그 복음의 기별이 영원한 복음을 증거할 때 그 천사 큰 음성으로 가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그랬습니다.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살아가는 삶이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생활하는 가운데 생활하지만 주의 오심을 늘 마음의 염두에 두면서 생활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인생이 끝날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의 오심이 늘 우리 가운데 임박해 있는 과거 때보다 더 임박했다는 것을 우리가 절실히 느끼면서 우리는 그 심판의 시간이 항상 이르러 오고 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낱낱이 심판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분이 오실 때는 그 모든 심판이 끝나고 그분이 구원받을 백성들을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살아가는 삶 자체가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우리의 삶 자체가 늘 조사되고 심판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여기에 심판은 오셔서 심판한 것이 아니라 재림 전에 이미 조사 심판, 우리의 남은 생애가 구원을 받을 백성인지 하나님의 구원받을 백성인지를 이미 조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우리의 삶이 하늘과 땅과 바다를 물들의 그늘을 만든 그 창조주 하나님을 날마다 우리 삶 속에 모시고 경배하는 신실한 삶이 되지 않으면 재림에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 우리가 구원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을지 혼인 예식에 참여할 수 있을지는 우리는 기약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처녀에 비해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슬기로운 처녀로서 남기 위해서는 항상 그분의 말씀에 굳게 서 있지 않으면 우리는 다 잠자는 신앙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열처녀의 비유를 생각하면서 마태복음 25장에 항상 깨우는 자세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다 졸며 잘세, 그러나 그 중에서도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재림을 항상 염두에 두고 그렇게 강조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깨우는 그런 자세로서 그런 신앙생활을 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사단은 그 남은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 하나님 백성들을 얼마나 세상으로 몰두해가며 그렇게 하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으로 좀 남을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이 큰 외침이 앞으로 일어오겠지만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 믿음 가운데 바로 서야 될 것입니다. 서야 되는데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이 믿음 가운데 서지 아니하면 점차적으로 우리는 그 믿음에 쇠퇴돼 가지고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을 깨울 수 있는 그런 처지가 아니라 자신도 신앙에 잠자는 상태에 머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침례 요한에 보면 요한의 사명을 기별이 뭐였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했습니다. 우리가 하늘의 은혜 기회를 받는 길은 진정으로 회개하는 길입니다. 회개하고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그렇지 아니하고는 우리는 날마다 자신이 어렵다고 생각하고 살아가지만은 하나님의 입장을 볼 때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의 재림을 촉진하기보다는 우리의 신앙생활 바로 서지 못하면 주님의 재림을 지연시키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또 촉진시키는 그런 사람으로 서기 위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에 회개하는 심령을 가져야 됩니다. 침례 요한이 회개 기별을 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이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와서 그 기별을 증거하기를 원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고 그 기별을 받아들이지 않음으로 인해서 요한이 그 자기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침례 요한이 그 기별을 증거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말씀을 증거할 때도 그 기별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오히려 못 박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이 마지막 때를 위한 준비는 뭡니까? 결국에는 말씀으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여기 초기 문집의 71페이지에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도 필요되는 준비를 게을리하면서 자기들이 주의 날에 설 수 있게 해주고 그의 안전에서 살기에 합당하게 해줄 늦은 비와 새롭게 되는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았다. 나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환난의 때에 피난처를 갖지 못한 것을 보았다. 그들은 필요한 준비를 게을리하였으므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있게 해주는 새롭게 함을 받을 수 없었다. 선지자들의 경고를 거절하고 모든 진리를 순종하여 그들의 영혼을 정결케 하는 데 실패하고 또 그들의 상태가 실제보다 훨씬 더 좋다고 믿기를 좋아하는 자들은 재앙이 내릴 때 그들은 건물을 위하여 적합하게 깎여지고 다듬어지지 않았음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때에 준비할 시간이 없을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처지를 변호해 줄 중재자도 없을 것이다. 이런 일이 있기 전에 엄숙하고 무서운 선언이 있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 우리가 주의 날에 있을 대쟁투에 설 수 있도록 필요한 준비를 갖추는 일에 열심을 내야 할 것이다. 하나님은 거룩하심으로 거룩한 사람들 외에는 아무도 그와 함께 거할 수 없음을 우리 모두는 기억하자. 우리는 아직도 우리에게 시련이 앞으로 다가올 거지만 이 시련을 위해서 바르게 서고 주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에 신실하게 굳게 서야 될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필요되는 준비를 게을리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날에 자기가 준비되지 못했다는 것을 그때 깨달으면 그때는 늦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과 정언의 말씀들을 늘 보면서 자기 자신을 살피고 과연 내가 믿음에 굳게 서 있는가, 그 믿음을 확증하는 삶이 좀 필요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세상에 올 때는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랬습니다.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다 믿음이 있다고 그러지만 그 믿음에 진정한 시험이 올 것입니다. 진정 믿음에 섰는지 안 섰는지 마지막에 핍박의 때가 오면 내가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안 가지고 있는지 그때 가서 우리가 바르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가서 그것을 깨달으면 우리는 그때 늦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늘부터라도 우리의 믿음을 다시 점검하고 바르게 서서 결국 그 계시록에 보면 마지막 성도들의 인내가 필요한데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었습니다. 그 예수 믿음을 우리가 바르게 지키고 예수님이 어떤 믿음을 가졌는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신실하게 지키고 예수 믿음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모든 남은 백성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아직도 은혜의 시간을 주셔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때가 신속히 지나가고 있고 인치는 시기가 신속히 마쳐져가는 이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남은 백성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면서 준비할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시련이 앞으로 또 있을 것을 생각하면서 그 시련의 때 우리가 믿음으로 바로 서기 위해서는 날마다 우리가 준비하고 그 믿음에 바로 서기 위해서 날마다 주님 앞에 바로 그에 회개하며 바로 서길 원합니다. 우리 자신을 돌이켜서 주님께 향한 열심을 주시고 준비하는 심령을 주셔서 마지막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바르게 설 수 있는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만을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